그래놀라 이거 왜 시킨 거야?
안녕하세요. 우리 오늘 신들린 연애 보려고 하거든요.
아니 근데 그래놀라를 왜 이렇게 많이 쳐넣었어? 니 편도결석 같은 거 다 뺄 거야.
야, 이 초코 이거 사슴통 같은 거 <laughs> 네가 처먹어.
주세요. 맛있거든요. 팝, 팝.
아 맞아. 흐르 흐르. 아니 왜 안 나와?
아 윤성아 뭐해? 어.
인기가 없나 봐. 거기다. Let's go! 신점 사주 타로 이 사람들이 연애 프로그램 하는 거야. 연애 프로그램 절대 안 보거든요. 사전 정보 없이 패로만 상대방을 먼저 본대요. 나쁘지 않다 얼굴.
어 씨발 뚱이집 들어간다 뚱이집. 저 존나 뚱이집이다.
음. 이지.
뚱이집.
95년생에 뭐 몇 월 며칠 생에 누구고 하다 보면은 이제 신이 실려요.
어머! 어머 너무 신기하다. 어머 어머 어머. 그냥 갑자기 갑자기 오색천 꺼냈어요. 오색천.
이 사람은 어떨까요?
너무 신기하다. 아니 이런 걸 SBS에서 하는 거 웃겨. 어머 이 사람도 무당인가 봐.
어쩐데?
엽전 흔드는데?
어 무당인가?
계산
어머 깜짝이야. 어 존나 놀랬어. 존나 무서워.
퇴마사 아니야 퇴마사?
눈에 들어오면 첫눈에 반한 것처럼
음. 헉, 근데 너무 무섭게 쳐다본다. 첫눈에 반한 것 치고는.
검은 쥐.
어머.
검은 쥐 명패가 눈에 들어왔어요.
아 씨발! 이게 방금 꼈어요.
어허 신이 노하신다.
어. 어? 아, 이 사람도 사준가 봐, 그치? 우와, 막 부채. 응. 근데 되게 잘생기셨다.
기운들을
와, 신령님? 무당인가 봐.
그럼 무당인가 보다.
와, 너무 신기하다.
본 3년? 난데? 무당은 못 이기지.
음. 어, 야, 맞네.
네.
아니, 저 붉은 닭이 누구랑 쌀 것 같다 했잖아. 경쟁구도 놀 것 같다 했는데 정말 둘 다 골랐어. 우리 타로조 하나씨 나왔습니다. 타로, 어?
아씨!
사주를 딱 뽑는 순간 처음에는 이게 뭐지?
근데 저런 거를 좀 믿는 사람들이 괜히 결과를 먼저 보고 하니까 마음이 더 갈 것 같아. 에? 아 씨발. 야미. 무당이 무당이다 마지막. 어머. 약간 무당 이화린 느낌. 방금 꺼낸다. 리뷰 방송도 처음이시죠?
이런 연애 프로그램 리뷰를 왜 하는 거야?
너 지금 집중해서 보고 있잖아.
된다 된다.
추영님 보시기에 그...
어 이쁘다.
어, 누구 뽑을까? 어머.
저도 그런 기운이 있으니까 지금 무당을 하고 있는 거고.
아 내려왔네, 그치? 무당을 내려봐 내림받았어요. 3대째 무당이야. 아 근데 다른 연애 프로그램 좀 달라. 그냥 존나 기가 세 다들.
서로 안 지려고.
어, 어, 어.
너 얼마나 잘 보지 보자.
처음부터 반말해.
오, 좀 친해.
좀 친해?
친해.
벙쪘을 듯.
어 닮았다 근데 유연석.
어, 닮았다.
아마 초등학교 시절
헉, 에? 초등학교 시절 때부터 사주 공부를 했대요.
기가 세다? 느껴지는 기운이 있나 봐요.
여기도 기 진짜 세거든요. 딱 봐도.
이거 저 여자예요. 저 약한 여자.
여기 진짜 호랑이도 씹어먹을 기거든요. 솔직히 무당이 무당기에 눌릴 듯.
근데 나 그거라 그랬어. 칼 든 노란 호랑이 사주. 칼을 들고 산을 막 춤추면서 칼 춤추면서 내려오는 노란 호랑이 사주. 슉슉슉슉슉. 씨발년아!
씨발라마. 어 한나씨 등장했다. 타로 타로사. 오 이쁘다. 이쁘시다. 인기 많으실 것 같아.
나는.
연애하자.
난 말 못하겠어. 뭐가 답이 안 와.
무속인 분들이랑 조금 인연이 되신 분들이 좀 있는데 봐줬어요 제가 타로를. 너는 정말 미쳤다. 정말 많이 들었는데
아 인형 코딱지 바다가 코에서 그래 <laughs> 그래놀라 나왔어요. 아! 아 씨발! 아 씨발! 미친년아. 아, 아 미친.
묻었다.
아! 아 씨발!
이 새끼가 죽방 때렸어요. 아, 내가 퇴마사 있을 거라 그랬지?
어머 어머.
나 맞췄어.
어?
나 퇴마사라 그랬잖아.
어머.
그, 그랬잖아.
어 말이나 똑바로 해. 야 근데 여기 코딱지 좀 떼줘. 아 미친. 착색됐어 씨발.
온다.
우와 퇴마사 개쩐다.
저 퇴마 해주세요.
진짜 퇴마하셔야 될 듯.
ING.
안 쩌네.
응. 마지막 장군줄.
안녕하세요. 잘생겼네. 키도 괜찮은데. 근데 편하진 않을 것 같아. 뭔가가 안 보인 것도 처음이에요. 너무 당황스러워요.
나한테 뭐 보이냐고. 뭐 보여?
어 흰머리가 보여.
정확해.
어. 아 전주희 씨야.
그쪽 조상신과 내 쪽이 잘 맞는지 좀 알아볼 수가 있으니까 생년월일씨가 없어도 성씨만으로도 뭔가를 알아볼 수 있는 어, 게 되는 거죠.
어. 어.
오, 저 정선전 씨요.
정선전 씨는 뭐야?
닥쳐 전주. 전주 사랑해.
수현 씨는 구봉 씨 했어.
감사합니다.
어?
뭐? 갑자기?
신이 뽑으라고 했나?
구봉 씨는 누구? 어? 구봉 씨는 수현 씨요? 세 표야.
아! 야 윤성아! 아 윤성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. 너 씨 미친 거 아니야? 시체 썩은 내가 나 지금. 아. 너 집에 갔으면 좋겠어 이제. 너 어디 가서 마저 이어봐라. 짜증나.
어디? 야 미친! 야 내 남자 받았어 내 남자한테. 아 인기 좋던.
와.
와 몰표는 처음이야.
저희 30분에 저녁 식사 준비해야 네, 30분 지금 네.
30분? 지금 지금인데? 지금
하고 계시더라고요. 레시피 바로 주고 이렇게 하고
남자들 저렇게 요리하는 거
어, 다
하고
뜬다.
좋아해.
나도 요리할 수 있어.
어.
나 도시락 만들 수 있어.
어, 그게 너무 귀여워 보이더라고요.
야 먹어봐 먹여줘.
제사 음식이요. 제사 말씀하세요. 제사 음식.
점치는 공간이 또 따로 있어.
어.
저렇게. 어머.
너무 맛있어. 진짜 본인의
서로 같이.
사회가 우리가 뭐가 됐든 간에 시작들이 될 거야.
너무 신기하다.
나도 도전 많이 했어.
같이 본다고 타로랑 무당을 서로 밀표현 하면 냄새나.
아니야 일로 와봐 윤성아. 일로 한 번만.
아 왜 싫어?
아 지금 빨리 와봐.
왜?
빨리 와보라고.
아! 독살할 뻔했어 지금.
어 저. 오.
우 매일 밤 신명당에서 운명의 생기들의 선택. 우리 구봉 씨는 누구 할까? 아.
아, そうなるほどですね.
아.
역시나.
흔히 말하는 냉미남, 냉미녀 같은 스타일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얘기를 좀 해보다 보니까 되게 감정에 솔직한 분인
좀 매력 있어. 어 수현
어, 일단
것
씨가.
나는 그 제삼이 제일 잘 맞는다 할 때 제일 매력적이었어.
같고 타인에 대한 어떤 배려도 있으신.
어 누구 볼 거야?
둘 다 넣어 그냥. 둘 다 해.
구봉 씨랑 있으면 그 웃길 것 같아.
신 마음이랑 자기 마음이랑 좀 다른 거야. 함수연 씨 마음이 머리가 뭐 이렇게 복잡해지는 거야. 지금 두 가지 갈림길이 있어가지고 신은 유연석 씨한테 가라 그러고 마음은 구봉 씨한테 가 있는 거야.
썸남한테 안 맞는다 해도 연락해도 될까요? 무당이 안 된다긴 했는데.
힘내시길 바랍니다. 한다고.
기분이 좋진 않아. 원하는 상대랑 뭐 데이트를 하게 되거나 이러면은 좀 1대1로 있을 때 매력 어필을 좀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.
실명당에서 선택한 사람이 없습니다. 그래 아직 처음인데 어떻게 알아 그치? 어떡해. 맞아 검은색 골랐잖아.
진짜? 진짜?
대박.
얘 처음에 검은색 골랐잖아.
약간 재밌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어 좀 약간
대박이다. 어, 맞아.
아, 씨발.
느낄 수 있는 거나 그런 게
왜 그래?
한 번만 더 방귀 끼면은 네 엉덩이 숟가락 엉덩이 씨 조사버릴 거야. <laughs> 항문으로 비트박스 하라. 아, 아, 죽어 죽으셨으면. 꼭 살아, 꼭 살아.
아 존나 웃겨. 아 배 아파. 아.
오.
어 뭐야? 어 뭐야? 하얀 양 씨가 선택했어. 어 누구지? 이율 씨 같아, 그치? 오늘도 당신 선택했습니다. 붉은 소가 당신 선택했습니다. 누가 선택했는지 몰라. 나도 모르겠어.
되게 놀랐어요.
대박이다.
처음 신병 나갔을 때 뽑은 분
아 얘가 그 무서웠던 사람이구나.
검은쥐를 선택을.
이렇게 끝났어. 갑자기.
나 너무 기분 나빴는데 관상의 사람 내가 너무나 알아요. 가만히 있는데 건드려. 봤을 때 불리시고
존나 재밌다. 네 이렇게 해서 신들린연애 1화 리액션이 끝났습니다. 예.
너무 재밌었어요.
아, 예, 방구만 껴가지고.
진짜 죽이고 싶었어요.
에 그럼 다음에 만나요. 바이 이렇게 바이 이러면서 끝나는 거야.
그럼 다음에 만나요.
만나요. 바이. 아 씨발.
나는 오드윤 아몬드 크랩 좋아해 아카야 잼 들어간 걸로 집에서 상추 물고기 키워 도자기 만들고 반지도 만들어 근데 유튜브는 대충 찍어 존나 미안해 존나 존나 But I love you 구독자들 사랑해.